77번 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자, 역시 팁 되어 있는 부분은 나중에 아웃풋 복습을 위해서 적어 놓은 거니까 여기에 있는 이 뼈대를 1, 2, 팁 해주고 이 결과, 이 식 제목까지만 해주고 나머지를 메꿔 넣을 수 있는지를 본인 스스로 판단합니다. 그지? 연습을 한다. 자, 역시 그냥 풀지 말고 우리는 뭔가 출제도를 제대로, 제대로 이해를 했는지를 점검하면서 풀이를 합시다. 그래야 이 문제가 오래 기억나지. 그지? 자, 그렇게 자, K의 양의 약수의 집합을 AK라고 했단 말이야. AK. 맞지? 그러면 자연수 K에 대한 양의 약수의 집합이 됐다. 그래서 K가 변수야. 즉 P라는 AP라고 정의했다는 얘기는 P라는 자연수 P라고 하는 그 P의 양의 약수의 집합이라고 얘기한 게 AP가 됩니다. 근데 그 원소의 집합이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모든 양의 약수의 공약수라고 하죠. 공약수는 1이다, 그치? 1. 그래서 이 값은 면 P는 2임을 얘기하는 거고요. 되죠? 그리고 우리가 자 Q의 양의 약수의 즉 집합은 모든 집합은 1이 원소가 돼야 되는데 1 외에 두 개 있다는 얘기는 자기 자신의 원소인 Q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1과 Q가 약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무슨 말? 그렇지. 소수란 말입니다. 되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R의 자연수 R에 대한 양의 약수의 전체 집합을 원소 개수를 3개 있다는 얘기는 3개는 당연히 1과 맞죠? R과 맞죠? 그 다음에 뭐가 뭐 있다? 아, 즉, 이 값은 우리가 실제로 이게 양의 약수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뭔가의 그치? 하나의 식이 하나 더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이것처럼 홀수개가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 값은 이 R이 어떤 꼴? 그렇죠? 뭔가 완전 제곱수인데 그 수가 자, 이게 홀수개면 완전 제곱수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은. 근데 그게 홀수개가 아니라 3개밖에 없다는 얘기는 그 외에는 없다는 얘기니까 얘는 얘가 소수의 제곱식이 되는 형태밖에 안 됩니다. 그치? 그렇게 알고 있자. 오케이. 그러면 결국은 자, 저런 어떤 관계를 알고 이제 문제를 푸는데 자, 지금 얘기한 것처럼 원소의 개수를 언급할 때는 우리 이미 선행으로 알고 있는 값은 뭐냐면 이거죠. 자, 어떤 수 n을 소인수분해 시켰을 때 소수인, 소인수인 2, 3, 5로 P승, Q승, R승으로 나타났다 칩시다. 이때 만들 수 있는 양의 약수의 개수는 그치? 이 값의 앞에 있는 개수의 지수에 P 플러스 1, Q 플러스 1, R 플러스 1 개라고 하지 않니? 맞죠? 근데 얘 플러스 1을 왜 붙었다? 그치? 2의 0승, 5의 0승, 3의 0승은 이걸 하나도 선택 안 한다는 뜻이 들어가지, 그치? 경우의 수로 선택하지 않은 경우의 수가 하나씩 더 들어간 겁니다. 되지? 오케이. 자, 풀이 들어간다. 그래서 이 문제 풀이는 자, A의 PQR에 대한, 맞죠? 원소의 개수로 가능한 모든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맞죠? 그러면 자, A의 PQR 이라고 잡아준 식을, 그러면 결국은 쌤이 저 값을 PQR 곱을 n이라는 자연수라 볼게. 됐지? N 자연수를 보는데, 자, 아까 쌤이 얘기한 것처럼, 자, Q는 그냥 소수로 했고요. 그 소수를 우리가 임의의 그냥 X를 할게. 자, Q를 그렇고요. R은, 그렇지? 그 어떤 소수의 제곱수를 했으니까 이 소수가 서로 같을 수도 있고 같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다른 문자로 둡시다. 그리고 P는 1이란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그렇다 따지면 그 n이란 값을, 그치? 우리가 뭐란다? 1 곱하기 x 곱하기 y 제곱이 될 거란 말이야. 됐죠? 자, 근데 첫 번째, 이 문제 풀이는, 자, x가 방금처럼 y와 같지 않을 수 있고, 두 번째, x는 y와 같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주고요. 됐지? 같지 않다면 얘를 각각의 소인수 이 형태처럼 본다는 얘기 아니니? 그렇죠. 맞죠? 그러면 그 값을 우리가 당연히 뭐란다? 그때 개수는 n, a, p, q, r은, 맞지? 얘 값은, 자, 1 플러스 1과 2 플러스 1이라고 표현해서, 그치? 얘는 뭐한다? 2, 3은 6, 6개가 나오고요. 됐죠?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n, a, p, q, r은, 맞죠? p, q, r은 얘가 같으니까 이 값은 우리가 뭐라 얘기한 거야? n은 x, 맞죠? 같은 값으로 보면 3승이 됩니다. 그치? 아, 그러면 3 플러스 1밖에 없지 않니? 그래서 4밖에 없지 않니? 이 말이야. 그러면 아, 이게 원소의 개수로 가능한 모든 값 4개, 6개, 맞지? 이 2개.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건 4 플러스 6 해서 10에 10가지가 나온다는 얘기를 할 수 있지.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이걸 구별했다는 생각과 이걸 정확하게 문자로 표현해서 완벽한 서술형으로 풀 수 있게끔 연습합니다. 이상.